자, 이번 시간에는 구체 내부에서의 전계의 세기와 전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의 이제 반지름이 A인 구체의 전체 Q쿨롱이라고 하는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Q 전체 전하량이 Q가 잘 전체 균일하게 되어 있다. 자, 이때 내부 R점에서의 우리 전계의 세기와 전위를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아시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자, 예로부터 구체 외부의 요 어떠한 R미터 떨어진 점에서의 전계의 세기와 전위를 보면, 자, 전계의 세기는 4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전위 V는 4파이 입실론 R분의 Q다라는 기본적인 공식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예로부터, 자, 중심으로부터 이 구체 표면 A점까지에서의 전계 E라고 하는 것은 거리가 R 대신에 뭔 거예요? A 맞는 거죠. 4 파이 입실론 A 제곱의 Q가 되는 거고, 전위 V는 4 파이 입실론 A분의 Q가 됩니다. 이거는 구체 표면에서의 전계와 전위가 될 것이고, 이것은 구체 외부에서의 전계와 전위 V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는 구체 내부, 즉 R의 값이 A 값보다 작을 때 이 점에서의 우리가 전계의 세기 및 전위를 구할 거다, 이런 얘기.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전하량을 알아야 되겠다. 그쵸? 요 안에 있는 전하량을 알아야 되겠다. 자, 그러면 이 전하량, 내부의 전하량은 제가 편의상 QI다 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이 구체의 체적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입니다. 즉 뭐냐면 반지름의 세제곱에 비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A라고 하는, 반지름 A라고 하는 전체 전하량이 Q다 이거예요. 그러면 얘가 R일 때의 전하량 QI는 전체 전하량의 지금 반지름이 몇 배가 됐죠? A분의 R배가 된 거잖아요. QI라고 하는 것은 전체 중에 뭐예요? A분의 R만큼이니까 A분의 R배가 된 거예요. 근데 전하량은 뭐라고 했어요? 체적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체적이라고 하는 것은 반지름의 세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여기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즉 내부 전하량 QI라고 하는 것은 Q 곱하기 A분의 R의 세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자, 내부에서의 전계의 세기 E는 우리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4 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전하량이 이제 여기가 이제 QI가 되는 거죠. QI가 된다. 자, 그러면 요 QI라고 하는 것은 자, 요거잖아요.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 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1. 자, QI가 Q 곱하기 A의 세제곱, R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 그쵸? 자, 그럼 여기에서 R제곱이 얘가 하나가 없어지네. 두 개가 없어져서 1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내부에서의 전계의 세기 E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4 파이 입실론, 그죠? 입실론 A의 세제곱에 RQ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볼트 per 메타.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체 내부에서의 우리 전계의 세기를 구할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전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전위 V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위 V는 자, 지금 얘를 평면으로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자, 여기까지 반지름이 A라고 했어요. 그쵸? A, 반지름이 A라고 했습니다. 그럼 요 점에서의 전위가 VA 이렇게 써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R이에요, R. 자, 우리가 여기에 전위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요 점의 전위는 자, 먼 무한대에서부터 여기까지의 전위 VA, V는 VA 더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V, AR. 요거를 합친 게 요 점의 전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무한히 먼 지점의 전위가 0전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전위 VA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전위를 합친 게 요 점에서의 전위가 되더라. 자, 그러면 요걸 식을 써보면 자, VA는 요 표면 전위잖아요. 표면 전위가 4 파이 입실론 A분의 Q였어요. 그죠? A분의 Q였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A부터 R까지의 전위는 플러스 뭐죠? 마이너스 integral A서부터 R까지, 그죠? A서부터 R까지 내부 전개에 대해서 뭐예요? R에 대해서 적분하면 돼요. 요 식이 된다 이거죠. 그럼 요거를 뭐예요? 우리가 이제 유도를 해봐야죠. 그죠? 한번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는 표면전위 4 파이 입실론 A분의 Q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R까지. 자, EI가 얼마죠? 4 파이 입실론 A 세제곱분의 RQ죠, 이거. R에 대해서 적분하면 돼요. 이거 구하면 된다. 자, 여기는 플러스로 바꾸면, 그죠? 플러스로 바꾸면 적분 구간이 바뀌게 되는 거죠. 뭐 플러스로 바뀌든. 자, 그럼 얘를 한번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4 파이 입실론 A에 Q에 마이너스. 자, 4파이 입실론 A제곱분의 Q라고 하는 건 상수예요. 4 파이 입실론 A 세제곱분의 Q integral A부터 R까지 R의 dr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integral x에 대해서 dx 적분하게 되면 2분의 1 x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얘 다시 한번 써볼게요. 4 파이 입실론 a분의 q 마이너스 4 파이 입실론 a 세제곱분의 q. 자, 얘를 적분하겠다 이거죠. 2분의 1에 r 제곱에 a부터 r까지. 그래서 이 부분만 볼게요. 이 부분. 자, 이 부분 보면은 r 넣으면 2분의 1 r 제곱 마이너스 a 넣으면 2분의 1 a 제곱 이렇게 돼요. 부분 적분하게 되면. 그렇죠? 그러면 그대로 한번 또 적어보면 4 파이 입실론 a의 q. 자, 얘랑 얘랑 계산해보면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얘랑 얘랑 계산해보면 8 파이 입실론 여기 a 제곱 곱하니까 a의 q 이거 되고요. 자, 얘랑 얘랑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8 파이 입실론 a의 세제곱에, 그죠? 여기 하면 8 파이 입실론 a의 세제곱에 r 제곱 q 이렇게 돼요. 그쵸? 자, 그럼 요거를 뭐 하면 돼요? 정리하면 되죠. 정리 한번 해보겠다. 자, 요 부분은 여기 잘 보세요. 여기는 4파이 입실론 a분의 q고 얘는 8파이 입실론 a분의 q예요. 그럼 얘를 이렇게 써볼까요? 통분하는 거예요. 8 대신에 여기 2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얘랑 얘는 8파이 입실론 a분의 q고 얘는 8파이 입실론 a분의 2 더하기 1이니까 여기 3 쓰고 얘를 이렇게 없앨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맞죠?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자, V는 V는 8 파이 입실론 A분의 3Q 마이너스 8 파이 입실론 A 세제곱에 R제곱 Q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자, 우리 시험 문제에 뭐 나오는 것처럼 자, 이거를 묶어볼게요. 4 파이 입실론 A분의 Q로 한번 묶어볼게요. 자, 여기는 4니까 여기 2 분의 3이네, 여기. 그죠? 요거 얘랑 얘랑 곱하면 얘 되잖아요. 자, 마이너스. 자, 여기도 4 파이 입실론 A 빼면 뭐 남아요? 2A제곱 A 세제곱 남아요. 여기 Q 빼면 A제곱 이렇게 남아요. 그쵸? 그래서 자, 내부에서의 전위 V는 4파이 입실론 A분의 Q 2분의 3 마이너스 2A의 세제곱 R제곱으로 공식이 유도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내부의 전개를 유도를 한 다음에 그 내부의 전개를 A부터 R까지 적분하면 우리가 요 전위 V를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오늘 유도한 건 요거죠. 요것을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겠습니다.